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무료 스마트폰 앱 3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거리두기 단계 때문에 외출하기가 꺼려지시죠? 집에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노래방 앱인 노래방 종결자라는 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방 종결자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간단하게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겠어요. 자, 선택합니다. 안내 나오고요. 자, 닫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앱은 현재 노래방에서 실시간으로 순위를 전부 다 보여주게 됩니다. 얼마 전에 나훈아 가수 콘서트로 이 나훈아 가수 노래가 지금 유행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1위로 달리고 있네요, 노래방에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거에 따라서 노래를 그냥 불러주시면 되겠어요. 마이크를 연결하시면 좀 더 잘 즐길 수가 있겠죠. 마이크가 없더라도 이 스마트폰 마이크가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자, 나훈아 테스형 한번 틀어볼까요? 자, 이렇게 광고는 나옵니다. 이 무료 앱이기 때문에 어쩔 수는 없어요. 자, 정지했습니다. 이게 지금 금영 노래방이기 때문에 음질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음정, 템포, 그 다음에 녹음까지 다 됩니다. 그 다음에 점수도 다 나와요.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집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거의 노래방에 있는 노래는 거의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사도 다 나오니까 노래방하고 똑같이 여러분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정과 템포도 다 조절이 가능하죠. 자, 어때요? 가사도 그대로 다 나오죠? 쉽게 활용할 수 있는데 단점은 이게 눕혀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세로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게 하나 단점이긴 하죠. 하지만 뭐 노래도 검색을 해보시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최신 음악부터 뭐 인기, 팝, 뭐 힙합, 뭐 트로트, 요새 트로트 많이 인기잖아요. 전부 다 나옵니다. 더보기 누르시면 요새 방송에서 핫하게 나오는 노래들은 여기서 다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자, 검색도 가능합니다. 여기 검색 버튼 누르시면 쭉 나오죠. 뭐 막걸리 한 잔 볼까요? 그러면 요새 인기 있는 미스터 트롯에 나오는 노래가 되겠네요. 그죠? 이것도 이렇게 나와서 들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수별로 검색도 되고 뭐 동요도 나오고요. 전부 다 나옵니다. OST, 팝, 가요 다 나오니까 많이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제 불렀던 노래든지 이런 것들은 여기 내 노래방 가시면 여기 전부 다 기록이 돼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여기서 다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리스트 같은 거 만드셔서요. 여러분이 원하는 노래들만 순서대로 쭉 해서 한꺼번에 저장을 하시면 그 플레이리스트대로 쭉 플레이가 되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순서대로 불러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전광판 앱이 되겠습니다. 전광판 LED, 이것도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이 전광판 앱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10여 가지를 설치해서 써봤는데 이 전광판 LED 앱이 간단하고 쓰기에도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도 뭐 이 앱을 따라갈 만한 게 없어서 제가 이 앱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터치하시게 되면 바로 이렇게 텍스트가 나오고요. 이 부분에 여러분이 원하는 텍스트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터치하신 다음에 키보드 나오면 여기서 그냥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직관적이라서 정말 간단해요. 플레이 되는 방향 좌측. 자, 요거 우측 누르면 우측으로 플레이가 되겠고요. 자, 만약에 스톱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스톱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글씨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하면 작아지고요. 자, 플러스 하면 커지죠. 그 대신 플러스 하면 이제 한꺼번에 보이는 숫자가 작아지니까 이거는 여러분이 적당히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컬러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 백 컬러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블링크라고 나오죠. 요거는 깜빡이는 효과입니다. 자, 눌러주시면 깜빡깜빡 거리죠. 자, 이렇게 깜빡이고 그 다음 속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빨리, 그 다음 요거는 천천히 지나가게 되겠죠. 자, 이 화면에서 모든 게 다 조절이 가능해요. 이번에 12월 17일 날 목요일에 손흥민 선수가 경기를 하죠. 토트넘과 리버풀 경기를 하는데 요새 손흥민 선수가 뭐 거의 월드스타급으로 등극을 하셨죠. 예, 그래서 이번에도 경기를 잘 운영을 하셔서 해트트릭 같은 거 한번 해보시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전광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랑스러운 손흥민 선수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써봤어요. 자, 글씨는 약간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자, 왼쪽으로 지나가게 하고요. 블링크 한번 줘볼까요? 예, 이렇게. 자, 속도도 여러분이 알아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하셨으면 스타트를 누르는 거예요. 자, 스타트 누르면 화면이 돌아가게 됩니다. 자, 스타트 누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잘 만들어 두시면 모임이 있을 때나 이럴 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분위기를 아주 재밌게 꾸밀 수가 있겠죠. 자, 요것도 많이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 앱은 연식이 오래된 스마트폰도 설치가 다 되고 작동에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좋은 문구 같은 것도 쓰셔서 집에 인테리어용으로 벽 같은 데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아주 쓰임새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미러랩이라는 앱인데요. 자, 이거는 패턴 같은 거 만들거나 배경 같은 거 만들거나 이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Mirror Lab이라고 실행합니다. 이것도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간단하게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어요. 자, 이 앱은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이용할 수도 있고요. 카메라로 직접 찍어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카메라로 일단 한번 찍어서 이용을 해볼게요. 자, 카메라 앱 실행하겠습니다.
카메라 앱 선택합니다. 자, 이 앱의 장점은 사진이 잘 찍히든 못 찍히든 상관이 없어요. 그걸로 아주 멋지게 연출을 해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건 너무 단순하니까요. 자, 옆쪽으로 약간 돌려서 자, 이런 곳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된 곳. 좀 지저분하게 나오는 것도 상관없어요. 자, 찍겠습니다. 자, 확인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사진이 나왔죠? 자, 그러면 여기서 뭐 mirroring, complex, distort, 3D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멋지게 연출을 해줘요. 해볼게요. 자, 미러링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그 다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가지 사진을 이렇게 합쳐줘서 만들게 되죠. 자, 그 다음 뭐 방향은 여러 가지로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뒤로 돌아가고요. 자, 이번에는 컴플렉스 한번 해볼게요. 자, 어때요? 오, 훨씬 멋있게 나오죠? 자, 이렇게 줄여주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늘려준다거나, 자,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이용을 해서 다양하게 연출을 해줄 수가 있겠죠. 아, 이거는 정말 쓰임새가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배경화면이라든지 뭐 어디 패턴 모양 같은 게 필요하다 할 때는 뭐 사진을 뭐 좋은데 찍고 이럴 필요 없이 아주 간단하게 아무데나 찍으면 돼요. 지저분해도 상관없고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터치해 보시면 또 다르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렇죠? 예, 이거는 뭐예요? 건물 같은 데 가면 유리 같은 거 효과 있죠? 예, 이렇게 이런 효과도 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이런 효과라든지, 자, 이런 효과도 줄 수 있겠죠. 다양하게 연출이 되고요. 그 옆에 프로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구매해서 써야 되는 프로 버전 말고 이 정도만 해도 우리가 쓸모가 많습니다. 많이 활용도가 높아요. 그렇죠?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을 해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 3D 볼까요? 3D 보면 뭐 여러 가지가 또 많이 나오죠. 예, cube map, double plane 여러 가지 나오죠. 큐브 맵 같은 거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 줄여주시면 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자, double plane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조절하게 되면 아, 이렇게 나오죠. 아, 이런 것들은 아주 멋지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배경화면 같은 것들도 보면 이런 것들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예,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옆에도 엄청나게 많아요. 뭐 이건 다 일일이 설명드릴 필요 없이 여러분이 한 번만 써보시면 다 아실 테니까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죠? 자, 확대하면 또 안쪽이 나오고, 자, 이런 것들은 프랙탈 이미지라고 해서 많이들 쓰이죠. 자, 다양하게 있죠. 자, 이런 것도 마치 일부러 그린 것 같이 이런 무작위한 패턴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줘요. 이런 것도 아주 멋지죠. 자, 이렇게 다양하게 많습니다. 여러분이 뭐 종류별로 활용할 때가 많으니까 많이 한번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가져오겠다.
자, 이런 사진들도 얼마든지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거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컴플렉스 같은 거 한번 눌러보면, 그쵸? 예, 이렇게 줄여주면 아주 이것도 멋지게 나오네요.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좀 단순한 사진보다는 약간 복잡하고 지저분한 걸 찍으면 더 멋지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아이들 장난감 담긴 지저분한 박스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로도 만들면 멋지죠? 네, 이렇게 멋진 연출을 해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SNS 같은 데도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대문 사진 같은 걸로는 아주 손색이 없이 만들어줄 수 있겠죠. 자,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사진 선택을 하거나 찍은 다음에 그냥 바로 적용하면 끝나는 거니까 이거는 스마트폰을 터치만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것도 많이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일상에서 활용하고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앱 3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